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3대 특검이 미진하다며 2차 종합특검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 그 배경과 이유는 무엇일까? 정청래 대표는 17일 완전한 내란 청산을 위해 2차 추가 종합특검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3대 특검 중 김건희 특검은 이달 28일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 대표는 채해병 특검의 구명 로비 의혹, 내란 특검의 기획자 미규명, 노상원 수첩 관련 수사 미흡 등을 미진한 부분으로 지적했습니다. 노상원 수첩에는 이재명, 우원식, 정 대표 본인까지 수거 대상에 포함돼 명단 작성자를 밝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건희 특검의 양평 고속도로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김건희 특검 종료 시점인 28일을 기점으로 수사가 미진했던 의혹들을 모두 모아 2차 종합특검을 추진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또한 정 대표는 내란전담재판부법에 대해 조희대 사법부가 내란 청산에 소극적이었기 때문에 국회가 나설 수밖에 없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여러분은 정청래 대표의 2차 종합특검 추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독하고 매일매일 이슈한입.